이 부, 이 부, 이 부야.
삼 부, 삼 부야, 삼 부. 아까 이, 아까.
아, 그, 그건 십오 분 넘어서 그거, 그거 다운로드 못하니까 이거 이 부지.
이건 이 부입니다.
어, 레벨 팔이다, 나 이제. 와, 나 죽인다, 나. 와. 중간 내가 여기 있는 게임 나 옛날 우리 아빠 폰이 이거였거든? 그래서 여기 니 거 있는 게임 있다? 어? 야, 중간 이거 물풍선 별 두 개잖아. 별 세 개짜리가 제일 좋잖아. 근데 이거 물 있다? 물에, 물에 살짝만 맞아도 이거 죽는다? 와, 물풍선 완전 좋아. 와, 물풍선 화살보다 더 좋아. 와, 그러면 물풍선! 야, 수영하자, 이걸로. 수영, 빵, 야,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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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빵, 이야. 아, 지금 맞출 수 있었는데. 빨리 가자. 여기는, 여기 연습, 연습하는 곳이야. 플레이어 기다릴 동안 과녁 맞히는 데야.
오.
연습하는 연습. 난 레벨 팔이다. 아직다.
아, 이건 엄,
아, 렉 걸린다. 가자. 정말 레벨 십이 분. 야, 이거, 어, 엄청 빨리 십 점 내면 끝나는 거, 끝나는 거, 끝나고 너무 오랫동안만 자동으로 끝나나 보다. 그래서 내가 구 점 했는데 끝, 이긴 거고.
여기는, 이건, 이거 별까지 먹어야 되는데 아깝군요.
아, 잠깐, 이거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저 하고 있는데 이거 화면이 로드 중이네. 아, 여러분, 여태까지 일 부였습니다. 아, 이 게임 여태까지, 뭐야, 이거. 일 부였습니다. 뿅.
이 부입니다, 이거 지금.
아, 나 이거 동상 하나 올라와야지. 지금 찍은 거. 유튜브에 들어가서 다운로드 표시가 있거든? 그거 누르면 돼. 아, 지금 내가 이거 핸드폰 있거든? 이름이. 봐봐. 봐봐. 어때? 나 이거다? 와이티 한국에 지나. 봐봐. 네, <laughs> 이게, 이게 내가 찍은 동상이야. 어때?
좋아.
내가 찍은 동상. 컵 타는 것도 있다? 내가 올렸어. 예. 야, 야, 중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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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아, 내가 이거 처음 찍은 건데, 칠 개월 전에 레고 어벤져스 투 찍었는데 조회수가 구백이십구야.
응. 헐.
허, 내가 이거 한 번도 안 봤는데 내가 칠 개월 동안 이 동상을 구백이십 명이 봤단 거야.
헐.
내가 올린 거. 짱이지?
응.
근데 이거 십만, 백만도 있고, 천만도 있다, 이거. 이거.
이 방법은 하나 있습니다.
얼굴. 이거 하나 올려야지.
군요.
뭐냐, 이거.
제가 만들어 봐.
응? 잠깐만.
또 하나 올라야지. 이거 올라야지. 이거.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이거. 이거 조각 두 개로 되는데? 두 조각이야, 이거 두 조각.
이거 규칙이 한 칸씩. 아, 이거 잘못했고 이렇게 됩니다.
또 하나. 이거.
근데 서진아, 근데 이거 선을 어떻게 나타내는 거야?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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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좀 이거 하, 이으게.
어? 뭐가? 뭐, 선보. 왜?
거기서 별 좀 놓으려고.
뭔 소리야?
선을 이어, 이을 거야 어차피.
뭐해, 너 이거?
왜?
못해, 이거? 뭐 하는 건데?
투명인간.
아니, 이거, 이, 이게 딱 생기면, 딱 가잖아. 근데 이거 꺼지면 떨어져. 그리고 너무 기괴하. 그리고 이거, 그리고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 이거?
그리고
아, 아니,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 이거? 이, 이거 이쪽 벽 들어간다, 어떻게 해?
이거 투명인간이 있어. 투명한 거. 그러면 됩니다.
야, 근데 여기에 사람들이 뭐라고 썼는지 알아? 어때? 이렇게 썼다, 사람들이. 좋아요가, 아, 좋아요가 두 번이고 안 좋아요가 열 번이다? 관심이 별로 없어.
됐어.
알겠습니다. 잠깐. 응. 이겁니다.
야, 그리고 이거다. 이거 핸드폰이 이거다.
오.
죽음의 공포 술래잡기.
아, 이거
아, 중간, 나, 나 언젠가 쿵푸 팬더 볼 거거든? 그때 이거를 동영상까지 올리면 한 몇, 몇만 원 받을 거야.
응.
몇만 원 했지? 조회수 십이 회.
아깝군요. 끝나기 오 분 전입니다. 야, 서진아, 이거 제목 어떻게 하는 거야?
여러분. 어? 뭐가?
Very hard로 할 건데, 아, very easy로 할 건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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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이거 뭐, 어떻게, 니가 깬 거야, 이거?
어.
Very easy?
응.
그러면 써, 여기. Very, 여, 영어로, very easy? 그러면 그렇게 써.
이걸
영어로.
영어 어딨지? 영어, 영어.
야, 잠깐만! 어, 해.
Very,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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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있잖아.
어디, 이거, very
어, 야, 잠깐, very,
easy.
어, very easy, 어, 없네. Easy 써. A.
어, 여기. 아,
어, 그, 어, 그거 눌러. 됐어. 화, 완료.
이건 very,
오케이. Very easy.
이건 제목이 very easy입니다. 여러분도 깨보고 싶으면 깨세요.
아, 이제 끝입니다.